이 영상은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태준입니다. 대하. 제가 일 년 전쯤인가 갤럭시 필름 스테이지를 생방송으로 진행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감사하게도 갤럭시 관련 광고를 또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갤럭시 스마트폰에 보면은 처음부터 기본 앱으로 깔려있는 스토어가 있는 거 아시죠 다들? 갤럭시 스토어라고 하는데요. 이건 이제 말 그대로 삼성이 서비스하는 스토어입니다. 그래서 갤럭시 스마트폰 사용자를 위한 컨텐츠나 할인 혜택이 굉장히 많아요. 요즘 이제 폰 꾸미기 많이들 하잖아요. 폰꾸라고 하나? 뭐 요즘에 그렇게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배경화면이나 테마 그리고 폰트 같은 것들이 이제 굉장히 많은데, 유료로 이렇게 구입할 수 있는 것들도 있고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구입할 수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이벤트, 특히 우리 같은 이제 게임 유저들을 위한 이벤트가 또 겁내게 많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먼저 볼 수 있는 게 첫 결제 백 원 프로모션 이벤트인데, 자 보시면은 여기 있네. 여기 보시면 갤럭시 스토어로 처음에 현질을 할 때 첫 결제 시 오천 원 미만 금액은 백 원으로 할인해 줍니다. 진짜 미쳤죠? 첫 결제 금액이 오천 원 이상이면 오천 원을 할인해 줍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러면은 만 원짜리 패키지를 사면은 오천 원만 내는 거지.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진짜 미쳤다리. 그리고 월요일마다 주는 이제 할인 쿠폰 같은 것들도 있고, 매월 마지막 주마다 payback 이벤트도 있다고 합니다. payback 이벤트 어딨어? 여기 있네요. 여기 이벤트가 하나 더 있네. 그리고 또 게임 결제를 할 때 삼성전자 포인트를 최대 결제 금액의 십이 점 이 퍼센트까지 적립을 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십이 점 이 퍼센트면 진짜 개꿀인데? 그러니까 현질 좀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개꿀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게임 관련된 이벤트가 많다고 했는데 정작 스토어에 제가 하는 게임이 어플이 없으면은 굉장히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갤럭시 스토어에 있는 그 게임들을 한번 싹 봤는데 엔간하면 우리가 하는 게임들 그런 어플들이 다 있더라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나도 어떤 게임을 지금 하나 찝어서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 어떤 게임을 해볼지 좀 고민이 되네요. 요즘에 제가 모바일 게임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음, 요즘에 가장 핫한 게임이 뭘까? 오케이, 이 녀석이다. 미르의 전설 투? 요 녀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미르의 전설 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 술사, 도사. 저는 술사로 가겠습니다. 저는 마법사니까요. 자, 게임 시작. 와, 이거 와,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나 진짜 모바일 게임 진짜 안 해봐가지고 와, 요즘 진짜 와, 나 너무 늙다린가? 아, 진짜 많이 안 해보긴 했다. 첫 충전 패키지 바로 간다. 그러니까 오천구백 원짜리 충전을 하면은 오천 원을 할인해 준다는 거지. 한번 볼게요. 진짜 할인해 줄까? 오, 바로 여기 뜨네. 웰컴 첫 결제 할인. 처음엔 백 원 결제, 최대 오천 원 할인. 와우, 지금 바로 사용합니다.
결제 완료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 게임 시작할 때부터 이벤트를 활용을 해서 최대한 나의 머니를 아낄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첫 충전 패키지, 자, 보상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아, 이게 첫 충전 이벤트로 해가지고 아이템 같은 거를 나눠주네요. 좋아요. 요즘 모바일 게임에 이제 현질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현질할 거면은 할인도 받고 그리고 적립도 하면서 갤럭시 스토어를 통해서 하는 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나는 폰꾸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잘 몰랐는데 배경화면이랑 이렇게 테마 같은 거나 이런 거 요게 한 번에 볼 수 있어가지고 되게 편한 것 같고, 솔직히 나도 아까 봤지만 폰꾸 한번 봤는데 사실 나도 한번 써볼까 지금 좀 생각 중입니다. 핸드폰도 좀 꾸며 보려고요. 왜냐면 이거 좀 약간 자기만족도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뭐 새로 이제 설치하거나 그렇게 할 필요 없이 갤럭시 스마트폰 쓰시면은 갤럭시 스토어가 이미 깔려 있을 테니까 한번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박.